서울시 서초구 양재동 양재우성 아파트 105동 15층 30평형 경매 물건입니다. 1991년 11월 29일 사용 승인되어 10개 동 794세대가 거주하는 숲세권 아파트입니다. 양재초등학교 북쪽 인근에 위치하며 남부순환도로, 경부고속도로 양재 IC와 가까이 있어 서울 및 지방으로 진출입이 용이하며 양재천과 양재시민의 숲이 인접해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며 지하철 3호선 양재역, 신분당선 양재시민의숲역도 이용 가능합니다. 사건 번호 2024 타경 12만 2740 30평형 아파트 대지지분은 49.4제곱미터, 공급면적 101.38제곱미터, 전용면적 84.88제곱미터입니다. 감정가는 16억 2천만 원, 신건으로 최저경매가는 16억 2천만 원이고 입찰기일은 25년 7월 2일 서울중앙지방법원 경매 8개에서 진행됩니다. 실거래 가격은 25년 6월 6일 16억 9,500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매물호가는 16억 8천만 원입니다. 경부고속도로 접근성이 좋아 교통이 편리하고 강남에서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릴 수 있는 아파트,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철저한 권리 분석, 금액 분석으로 고객의 신뢰와 감동을 드리는 경매 전문가 태인경매 강남부동산과 함께 하십시오.